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마음을 열면 이라는 제목입니다. 출애굽기서 34장 23절 한 절입니다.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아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서 34장 23절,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열게 하려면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의 마음만 열어도 모든 걸 다 얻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면요, 대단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네, 오늘 그 제목, 오늘 절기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번씩 그들의 수도인 예루살렘의 남자들은 모두 다 하나님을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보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즉 그 세 번이란 게 그들의 출애굽의 사건이었던 유월절, 가나안 땅에 430년 만에 들어와서 첫 농사를 수확했던 맥추절, 또 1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한 수장절이라는 추수감사절이죠. 수장절. 이 세 절기는 꼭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앞에 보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명절을 참 많이 기다렸던 추억이 있어요. 열밤 남았다, 친구들하고.
이제 9밤 남았다. 그런 사이에 부모님들은 벌써 명절 준비합니다. 뭐 나물 같은 거 불리고 콩나물 또 볏짚 태워서 앉히고 또 방앗간에 가서 쌀 빻아서 떡 만드시고 다 준비하나 분위기가, 명절 분위기가 훨씬 나죠. 거기다가 아이들은요, 그런 것들 못 먹어보던 그 음식들 있잖아요. 떡이니 뭐 맛있는 음식들. 설 명절, 추석 명절은요 정말 손꼽아 그렇게 기다려요. 뿐만 아니라 설 명절에는 겨울옷 한 벌씩 얻어 입고, 또 추석 명절은 여름옷 한 벌 얻어 입고 정말 기다립니다. 심지어 뭐 신발까지 다 그때 얻어 신는 거죠. 손꼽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이들은 더 손꼽아 기다렸어요. 왜냐하면요, 시골에서 지파별로 흩어져 살다가 절기가 되어지면 1년에 세 차례죠. 우리가 뭐 서울 구경 가는 거예요. 교통수단이 없어서 뭐 마차에 다 태우고 손목 잡고 가족 전체가 뭐 여기서 남자만이라 그랬는데 여러 자료를 보면 여자아이들 저 집에 혼자 다 나오는데 여자아이들 혼자 둘 수 없는 상황에 같이 데리고 나온다고 그래요. 네, 절기 지켜. 그런 애들은 한양 가는 날이야, 그날 서울 가는 날이 얼마나 기다려지고 있습니까? 우리보다 100배나 더 기다릴 것 같은데. 그럼 또 거기가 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라. 예루살렘 인산인해. 또 맛있는 음식 뭐 진열돼 있고 부모님이 사주시고 기념품도 사주시고, 이야, 대단한 정말 명절이 되었을 거예요. 그들은 기다리고 손꼽아 기다렸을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왜 그러면은 이렇게 전 이스라엘 백성 남자들에게 이걸 명령하셨느냐? 뭐니 뭐니 해도 공동체 의식을 고양시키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살다 보면은 뭐 개인적인 이렇게 삶을 살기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절기에 고향을 떠나서 예루살렘 쪽으로 쭉 올라가죠. 그러면 이 친척도 만나고, 아이고 삼촌, 아이고 고모님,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러면서 서로 다 만나서 인사 나누고, 이게 공동체라고. 이게 얼마만입니까? 이산가족들 만나서 인사 나누고, 예? 또 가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시편은요, 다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곡조를 붙여서 하는 노래가 시편이잖아요. 일사불란하게 그 제사장들의 리드에 따라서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말씀을 낭송하는 거 듣고 아멘하고, 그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공동체 의식, 이거 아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정말 하나님을 우리 정말 잘 믿어야 돼, 이런 의식이 고양돼서 돌아가는 거거든요. 공동체 의식. 오늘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요, 혼자 신앙생활이 어려워요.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받고, 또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우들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 나누고 하면서 힘들어하는 분 위로해주고, 그렇죠? 또 기도해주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들으면 꼭 기도해드립니다. 이렇게 서로 돕고 서로 도움을 주고 사랑을 주고 사랑을 나누고, 바로 이게 공동체 의식. 그러니까 교회는 바로 신앙생활. 그래서 이 가치들 모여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모임의 큰 의중이 공동체 의식. 그래서 저는 주일날 또는 혹은 금요일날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리는 이유는, 몸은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영적으로 하나 된 걸 느끼시라고 자꾸 내가 깊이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고 축복해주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거든요. 네. 모여라 하는 얘기는 공동체 의식을 가져라, 이런 뜻이 있다고 말이죠. 이제 한 가지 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 흩어져서 살면서 자기 생활에 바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예배 제대로 못 들으신 분들은 감사를 이제 잃어버리고 산 때가 많아요. 늘 우리가 예배 중에서 하면 날 구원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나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예? 주님의 은혜입니다. 늘 이런 <clears throat> 의식이 있는데 예배를 <clears throat> 제대로 못 드리고 세상에 살다 보면은요, 하나님 또는 예수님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특히 더 중요한 것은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이게 아주 큰일 난 문제죠. 여러분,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마음을 열게 하려면 아주 중요한 제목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의 문만 열어도요, 엄청난 일이 일어나요. 이번에 <laughs> 이재명 대통령이 그 아주 좌충우돌한 트럼프 대통령하고 회담 간다고 그래서 이거 잘 돼야 될 텐데. 왜냐면 이게 잘못되면은 우리 기업들, 대기업들, 우리 잘 아는 뭐 반도체니 뭐 자동차니 아주 우리나라 중요한 기간산업 있잖아요. 철강이니 나라가 쫄딱 망하는. 만약 관세를 많이 화가 나가지고 대한민국의 관세를 100% 물리겠다. 일어나면 그냥 우리나라 경제는 한 방에 가는 겁니다. 상당히 저도 염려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트럼프 마음이 왜 열린 거 여러분 언론 통해 들어보셨죠? 이재명 대통령이 그 마음을 열려고 막 띄웁니다. 세계 분쟁 지역마다 우리 대통령께서는 트럼프를 향해서 대통령께서는 <clears throat> 평화의 사자, 즉 피스메이커, 평화의 사자가 돼서 다 이렇게 전쟁을 종식시키고 지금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좀 오셔서 우리나라에도 피스메이커, 평화의 역할을 좀 해주세요. 평화를 좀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평화의 사자다 그러고 띄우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페이스메이커, 얼굴 마담이라고 <laughs> 말이죠. 피스메이커께서 오셔서 우리나라에도 평화를 좀 중재해 주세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페이스메이커로, 얼굴 마담으로 좀 도와는 드리겠습니다. 이러니까 <laughs> 그 소리를 듣자마자 트럼프 대통령 얼굴이 환히 밝아지면서 <laughs> 악수, 악수, 악수 그러면서 회담이 잘 풀어지는 거죠. 영국 언론에서는 뭐라고 했냐면요, 모든 회담의 정상과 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다 주도해서 이끌고 갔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다고 그랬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그 모든 회담을 끌고 갈 수 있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띄우는 거죠. 그래 기분이 좋아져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이재명 대통령은 위대한 <laughs> 지도자, 대단한 지도자다. 성공을 빈다. 별소리를 다 합니다. 마음이 열리니까. 만약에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열리면 어떨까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열리면은 우리는 이미 큰 복을 받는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게 그것이 가장 큰 중요한 요소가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기도하잖아요. 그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열리는데 그 핵심이 뭐냐면 감사했어요. 시편 50편 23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하나님이 직접 얘기한 거예요. 예루살렘 모여가지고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즉 트럼프 대통령은 칭찬해 주니까 이렇게 마음의 문이 열렸는데 우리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감사. 저를 구원해 주심도 감사. 우리 가정을 지켜주심도 감사. 건강 지켜주신 것도 감사. 여하튼 여러분 이 말씀 끝나고 감사 좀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마음이 활짝 열리고 뭘 받고 싶은가 자네. 뭐 지금 나한테 요구사항 있지 않는가? 예, 그래 있죠. 뭘 받고 싶나? 아, 건강 좀 받고 싶습니다. 내 믿음, 그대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laughs> 아, 재물도 그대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차고 넘치게 될 것이다. 즉 하나님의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은 감사다.
이스라엘 백성들 시골에 살면서 감사 다 잊어버리고 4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 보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감사가 생기잖아요. 그때 마음이 하나님 마음도 열리고 이스라엘 백성 마음이 열려서 축복을 받고 내려가는 거하고 똑같은 이치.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주옵소서 하고 울지 마시고 이 말씀 듣는 대로 감사를 좀 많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이 활짝 열린 다음에 이것도 좀 해주세요. 그러면 그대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laughs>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할렐루야.